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2002 월드컵 주장이자 대회 3위 선수상인 브론즈볼을 수상한 아시아의 리베로, 기민한 상황 판단 능력, 득점력, 정교한 패스 감각, 그라운드 전체를 조망하는 능력을 두루 갖춰 한국 축구 역사상 가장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줬던 그라운드의 자유인, 아시아 최초로 월드컵 4회 연속 출전이라는 기록을 보유한 완성형 수비수 홍명보입니다. 1969년 2월 12일 서울에서 태어나 광장초 5학년 때 축구를 시작한 홍명보는 체격이 작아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때부터 그는 몸싸움보다 패스 위주의 축구 기본기를 다졌죠. 다른 선수와 차별화를 갖기 위함이었습니다. 고교 입학 당시만 해도 170cm에 못 미쳤던 신장 탓에 공은 잘 차지만 몸이 약하다는 평가를 주로 받았던 홍명보는 동북고 2학년 때 10cm가 자라 피지컬에 큰 변화를 맞이합니다. 고려대 입학 후 미드필더에서 수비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대학 선배 수비수가 졸업을 하게 되면서 해당 포지션에 빈자리가 발생했고, 당시 남대식 감독은 홍명보에게 스위퍼 수비수 자리를 맡으라 지시합니다. 수비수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홍명보에겐 불편하고 하고 싶지도 않았죠. 그러나 빌드업의 중심으로 패스를 뿌리는 플레이를 하게 되면서 이 포지션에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홍명보는 재능을 터뜨리게 되었고 1990년 대학 4학년에 국가대표팀에 처음 발탁이 됩니다. 21살 때였죠. 프로 선수들이 즐비했던 선수 명단에 홍명보는 대표팀 발탁과 함께 월드컵 명단에 포함되었는데 21살로 팀 내 수비수 중 막내였습니다. 대학 선수 최대어였던 홍명보는 1991년 드래프트를 포기하고 상무축구단에 들어갑니다. 독자였던 탓에 6개월만 상무에 있었고 상무 전역 후 1992년 포항제철로 입단을 합니다. 프로 첫 데뷔해부터 리그 MVP와 리그 베스트를 싹쓸이, 팀의 리그 우승까지 이끈 그는 남다른 경기 흐름을 읽어내는 능력, 정확한 롱패스를 장착했고 23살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리더십으로 팀의 중심으로 우뚝 섰습니다. 1990 월드컵에 이어 부동의 한국팀의 스위퍼 수비수로 1994 월드컵에 나선 홍명보. 당시 독일, 스페인, 볼리비아와 한조가 되어 고전을 면치 못할 것이라 다들 여겼습니다. 한편 일본과 함께 2002 월드컵 유치 경쟁을 벌이고 있는 한국은 이 대회에서 강렬한 이미지를 새겨야 했기에 사면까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홍명보는 한국팀의 수비수로 스페인전과 독일전에서 중거리 골을 터뜨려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도움 한 개도 챙겼죠. 그리고 아시아 최고의 리베로라는 칭송을 가장 큰 무대에서 강팀 상대로 증명을 한 셈이었습니다. 1994년 이후 3년 연속 K리그 베스트 11에 선정된 홍명보는 1996년 연봉 1억 2천을 받아 야구와 축구 통틀어서 가장 비싼 최고액 연봉 선수가 되었습니다. 기존 1위 선동열이 주니치 드래곤즈로 이적하며 1위가 된 것.
한국을 넘어 아시아를 대표하는 선수였던 탓에 1994 월드컵이 끝난 직후 홍명보를 향한 유럽의 러브콜이 날아든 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한국에서 유럽으로 진출하는 통로가 없었고 정보도 전무했습니다. 그리고 1997년 홍명보는 세 번째로 세계 올스타 경기에 나서게 되었는데 이때 지단, 클루이베르트 등이 이끄는 유럽 올스타를 맞아 라이트백으로 출전, 안정된 수비를 바탕으로 정교한 패싱 능력과 노련한 수비로 수비진을 리드하며 90분 풀타임을 무난히 소화해내며 팀의 5대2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홍명보에게 유럽의 유수의 클럽들은 지속적으로 영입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하지만 소속팀 포항은 한국 최고의 스타를 헐값에 보낼 수 없다라는 이유로 모든 제의를 거절합니다. 이탈리아 세리에 A의 파도바와 볼로냐가 입단 테스트를 제안했지만 포항은 한국의 최고의 선수에게 입단 테스트 제의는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라며 필사적으로 반대했고 홍명보 역시 구단의 강력한 반대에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1997년 당시 일본 벨마레 히라츠카로 11억에 이적을 하며 일본 무대를 처음 밟은 홍명보는 수비수가 아닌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서 좀처럼 자신의 장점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1998년 5월 유럽발 러브콜이 마지막으로 날아왔는데 벨마레와 3년간 연봉 8억의 조건에 합의해 사실상 유럽행은 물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1999년 재계약을 한 지 6개월 만에 벨마레의 재정 문제를 이유로 홍명보는 일본의 다른 팀 가시와 레이솔로 헐값인 5억에 이적을 할 수밖에 없었죠. 당시 가시와 레이솔은 만년 중하위권 팀이었습니다. 홍명보의 합류 이후 리그 3위로 점프한 가시와는 완전히 다른 팀으로 바뀌었고 2000년 또다시 리그 3위를 마크, 가시와는 홍명보를 중심으로 삼아 주장 선임을 했고 황선홍과 유상철을 영입해 한국인 3총사를 구성했습니다. J리그 최초의 외국인 주장 역임이었습니다. J리그 올스타 3년 연속 선발되며 일본 프로 무대에서 최고의 선수였고 한일전 역시 극강의 모습이었는데 홍명보 출전 시 5전 4승 1무, 출전하지 않았을 시 5전 1승 1무 3패였을 정도, 4승 1무 중 1무도 미드필더로 뛰던 홍명보는 김상식이 퇴장을 당하고 다시 수비수로 내려와서 트라우마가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무승부를 이끌어낸 것이었습니다. 더불어서 국가대표팀 A매치 100경기를 1999년 30살의 나이에 달성, 국가대표 생활 10년 만에 센츄리 클럽에 가입합니다. 전세계 축구선수 중 33번째였습니다. 한국 축구선수로는 5번째, 한국에 대한 그리움이 있던 홍명보는 2001년 다시 고향팀 포항으로 돌아와 한국에서 개최되는 월드컵을 대비해 컨디션을 끌어올렸습니다. 체력적으로 딸리기 시작한 것은 이때부터였습니다. J리그와 대표팀을 오가며 갈렸던 탓이 이유였지만 이전 대표팀에서 홍명보는 가장 체력이 좋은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2002년 3월 홍명보는 8개월 만에 대표팀에 복귀합니다. 히딩크 감독은 대표팀 리더의 필요성을 절감한 데다 체력적인 문제에도 불구하고 그의 경험과 능력을 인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상 중이던 홍명보가 완쾌돼 언제든 경기에 뛸 수 있다고 의사를 밝혔지만 히딩크 감독은 아직 컨디션이 제대로 돌아오지 않았다며 차일피일 미뤘습니다. 그리고 월드컵을 약 3개월 남겨둔 시점에서야 합류시켰죠. 히딩크 감독이 한국에 가장 맞다고 본 포메이션은 3-4-3을 생각했고 포백보다 스위퍼 시스템을 좀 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수비 중심에 홍명보의 가치가 나타났고 2002 월드컵에서 홍명보는 최진철, 김태현과 함께 한국팀의 철벽 방어를 진두지휘합니다. 2002 월드컵 당시 롱패스 성공률 3위, 조별리그 예선 기준 파울 1개, 공격 차단 7개로 수비수 랭킹 1위를 달성. 스페인전 승부차기 마지막 키커로 나서 골을 성공, 한국팀의 4강 진출에 큰 기여를 합니다. 월드컵 외신 기자단 투표로 선발되는 MVP 투표에서 18%의 득표율로 3위를 기록, 브론즈볼을 수상합니다. 아시아 최초였습니다. 16강에 오른 후 그는 주장으로 대통령에게 병역 혜택 건의를 제안해 병역 특례 혜택을 받아냈고 당시 박지성, 이영표, 송종국 등이 이 혜택을 받아 해외 진출까지 하게 됩니다. 월드컵에서 브론즈볼 수상 후 미국 LA 갤럭시가 영입 제안을 보냈습니다. 포항은 17억을 주고 산 선수가 6개월 만에 팀을 떠날 판이자 위약금 10억을 받고 LA로 홍명보를 보내주게 됩니다. 헐값이었죠. 당연히 포항은 내주고 싶지 않았지만 태업 논란까지 겹치면서 포항 구단은 자포자기하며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축구 행정가를 꿈꾸는 홍명보는 영어와 스포츠 마케팅을 습득하려는 목적으로 미국행을 결심했습니다. 포항 축구 팬들 입장에선 큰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죠. 국내 선수로는 첫 MLS 선수로 등록하고 2003년과 2004년 두 시즌을 소화한 홍명보는 2004년 10월 A매치 137경기, 월드컵 4회 연속 출전이란 기념비적 기록을 남기고 은퇴를 발표합니다. 광장초등학교 5학년 때 축구가 마냥 좋아 공을 찬 지 거의 25년 만에 축구화를 벗은 셈이었습니다. 1990년대 한국 축구계에 우선 홍명보를 넣어놓고 대표팀을 꾸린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홍명보는 한국 축구를 가장 대표하는 아이콘이었습니다. 강한 빛이 있던 만큼 구설수로 어두운 그림자도 있던 리베로였지만 그럼에도 전성기 시절 그는 한국 축구를 구한 난세의 영웅이기도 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